좋아. 좋은 방법이다.
아, 근데 이게 안 보이잖아요. 아, 보이나? 일주일 만에, 네, 일주일 만에 왔네요. 네, 마지막으로 본 게 아마 월요일이 사라졌다였던 것 같고, 기후변화 때문에 산아 제한 정책이 이제 시행된 영국에 일곱 쌍둥이가 태어났는데 요일별마다 이제 한 명씩 나가서 사회생활을 하는, 이름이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이렇게 되는데 월요일이 사라져서 나머지 여섯 쌍둥이가 이제 월요일을 찾아 나서는 그런 영화였고, 이게 소설 원작인지는 모르겠지만 굉장히 이제 소설적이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영상적인 게 조금 서툴다고 해야 되나? 애초에 이 시나리오 쓸 때 영상으로 생각을 안 하고 썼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인물의 동선이나 묘사 같은 게 텍스트적이다? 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이거는 그냥 포스터만 봤는데 포스터만 보고 나서 보고 싶어지게 되는 영화들이 있어요. 한국 상업 영화나 일본이나 대만에서 수입된 영화들은 다 그런 느낌을 풍기잖아요. 아, 이건 대만 영화다, 이건 일본 영화다, 이건 당연히 한국 영화다. 그런 게 아니라 좀 유럽이나 미국 쪽에서 아니면 호주에서 독립영화로 나오는 작업들 중에 실험적인 연출의 느낌을 풍기는 그런 포스터들이 있는데, 그런 포스터를 보면 꼭 그 영화들이 보고 싶어지더라고요. 이 영화도 약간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회화적인 느낌을 주는 포스터였던 것 같다. 아, 진짜요? 이 영화, 아, 진짜 몰랐네요. 아, 저는 뭐 내용이 좋다 막 이런 거라기보단 제시 아이젠버그인가? 그리고 둘 다 되게 좋아하는 배우예요. 캐릭터가 좀 센? 밍밍한 게 오히려 센 캐릭터들인 배우들이라 어떤 연기를 할지가 좀 궁금하고, 감독이 왜 이 배우들을 썼는지도 궁금해지는 시나리오 였어가지고 흥미로웠으면 좋겠다. 뻔하지만 않으면 좋을 것 같아요. 포스터 자체도 초현실적이더라고요. 어떤 초현실적인 영화가 있었을까? 글쎄, 아직 제가 이 대답에 이제 내세울 수 있는 레퍼런스를 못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한번 확인을 하고 다른 영화도 찾아봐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아, 줄거리는 전혀 모르고요. 애기, 남자 배우, 여자 배우 이렇게 나오는 것밖에 몰라요. 배경은 약간 주택가 집? 뭐 이런 느낌? 으로만 알고 있고 전혀 모르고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런 영화는 특히 그런 편인 것 같아요. 보기 전에 고민하게 되는 영화들이 있는데 그런 영화들은 미리 검증을 하고 보는 편이에요. 상업 영화 같은 건 저랑 주제가 안 맞으면 보고 나서도 개운하지 않더라고요. 이런 주제를 다뤘구나 정도를 알아보고 상업 영화를 보는 편인데, 독립영화나 아니면 뭐 실험적인 연출이 쓰인 영화는 그냥 그 자체로 흥미가 생겨서 따로 알아보지 않는 편인 것 같아요. 기대 이상이었어가지고 주제가 일단 제가 평소에 생각하고 있던 거랑 많이 겹쳐서 몰입해서 봤던 것 같아요. 첫 장면. 첫 장면이 강렬했고 footage로 시작을 하는 장면이잖아요. 물론 영화 초반에 이제 연관이 되긴 하지만 다큐 footage 같은 걸 처음에 넣었는데 그게 굉장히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그게 제일 기억에 남네요. 이 영화의 플롯 자체가, 설정 자체가 어떤 알레고리인 인 거죠. 현상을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게 아니고 판타지적 설정을 통해서 보여주잖아요. 판타지를 현실로 만들어서 보여주는 영화도 많은데 이건 판타지를 판타지 자체로 놔두면서 만들어서 그거를 근데 해냈다는 게 굉장히 잘 만들어졌구나 라고 느꼈던 것 같아요. 남자 주인공 말고 여자 주인공이 본인이 키운 그 아들을 따라가면서 뭐랄까 환상 같은 미궁을 발견하는, 다른 색깔의 공간들을 발견하는 그런 장면이 있는데 그 장면이 영화 전체적인 불친절함의 매력을 조금 감소시킨다고 생각했어요. 약간 설명적이었다. 안 보여줘도 될 것 같았다. 물론 이제 감독이 의도한 바였겠지만 그런 드라마를 추가하지 않았어도 충분히 강력한 엔딩이었는데 그 정도까지 할 필요는 없었지 않았나? 컷 전환을 할 때 사람에서 자동차로, 자동차에서 집으로 자연스럽게 그 쉐입를 유지하면서 컷 전환을 했는데 주인공들이 출구가 없는 미로로 들어가지 않습니까? 처음에 주택가를 들어갈 때 과정을 좀 자연스럽게 연결한 게 그런 컷 전환들이었던 것 같아요. 못 나오는 미궁 속으로 들어가는 과정이 사뭇 촌스러울 수도 있는데 세련된 컷 전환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해냈다. 그게 인상적이었던 것 같아요. 그 색깔도 좀 잘 사용했고 좀 부드러운 미스터리 같은 느낌? 약간 쎄하면서 거의 화보 조명이라고 말해도 좋을 정도로 오히려 화보적이기 때문에 좀 더 조명을 쉽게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영화 컨셉에 되게 잘 맞는 조명이었고 색깔도 뭐 분홍색을 쓸 때도 있었던 것 같고 초록색을 쓸 때도 있었고 좀 뿌옇게 연기 껴져 있는 효과도 있었고 역광을 주황색으로 쓰는데 인물들의 답답한 심경 같은 것도 잘 담아내는 역할을 한 것 같아서 좋았고 마을을 보여줄 때는 씨지로 보여주는데 굉장히 좋았어요. 마그리트 그림 있잖아요. 사과 이렇게 사람 앞에 있다던가 남자가 비로 이렇게 내리는 그런 그림, 그게 레퍼런스였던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거를 조금 공포적으로 답답하게 잘 해석해내지 않았나? handheld인 장면도 있었고 픽스인 장면도 많았죠. 물론 인물들이 거기 안에서 공포를 느끼니까 handheld를 쓸 수밖에 없었겠지만 영화 전반에 그런 변주가 있어야지 드라마가 형성되잖아요. 처음에는 다소 지루함, 다음에는 뭐 벗어날 수 없겠다는 공포, 잘 전환을 했던 그런 촬영이었던 것 같아서 조명하고도 잘 맞았고 인물을 모서리에 배치하는 장면들이 좀 기억에 남네요. 사람이 좀 심적으로 궁지에 몰려있는 걸 잘 표현했던 것 같아요. 주인공이 항상 압도되고 있잖아요. 참 아이러니하게도 꼬마애한테 압도당하잖아요. 저는 그 꼬마애가 에일리언이 사람 배 안에서 알을 까듯이 그런 욕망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에일리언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에일리언 원, 우주선 안에서 괴물한테 쫓기는데 에일리언도 사실은 물질에 대한 욕망을 주제로 삼았다고 하는 해석도 있더라고요. 사람 안에서 괴물이 태어나잖아요. 그런 면에서 좀 비슷한 것 같기도 하네요.
아, 그거 영어로 제가 외워 처음에 아기 새가 떨어져 죽은 걸 보고 유치원생이 아, 너무 자연 끔찍하다, 이런 일이 자연에서 일어난다니 라고 얘기를 하니까 여자 주인공이 영어 대사로 It's only horrible 이렇게 표현을 했던 것 같아요. Only terrible이었나? 근데 그 문장을 처음 들었어요. Only horrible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게 약간 그런 뉘앙스였던 것 같아요. 끔찍해, 끔찍해 마지 않지 약간 이런 뉘앙스였는데 이게 앞으로 다가올 그 사람들이 겪을 일을 암시한다는 점에서 그 대사가 영화 초반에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시스템, 욕망, 재생산, 소외 이렇게 네 가지 키워드로 구성된 이야기. 시스템 속에서 욕망이 재생산되는 과정이 인간을 소외시키는 이라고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점 만점이죠? 아, 저는 사 점 오. 네. 어, 진짜 잘 만들었어요. 저 이거 완전 제 취향이에요. 초현실풍으로 보는 극사실주의. 최근에 영화를 항상 혼자 봤어가지고 저는 최근에 본 영화 중에 이게 제일 만족스럽거든요. 이거를 같이 봤다는 게 되게 좋고요. 아마 이 영화 다시 볼 것 같아요. 저는 그 정도로 좋아요. 사실은 제가 생각하고 살던 거랑 너무 맞아떨어지는 영화였기 때문에 이걸 이렇게 얘기 나눌 수 있는 게 되게 즐거워요. 저는 이렇게 누가 질문을 해줄 때야 비로소 생각하게 되는 내용들이 있거든요. 저한테는. 질문을 해주셔서 좀 더 생각하게 된 것 같고 같이 볼 수 있어서 좋았죠.
끝. 끝. 좋아. 좋은 방법이다.
아, 근데 이게 안 보이잖아요. 아, 보이나?